별 이유 없을 줄 알았는데 나름 합리적인 이유들이 있죠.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요즘 축구 선수들의 다리를 보면 털이 하나도 없이 아주 매끈합니다. 호날두 봐봐, 아주 섹시하다고. 자, 근데 그분들이 다리 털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밀었다는 건데 도대체 그거를 왜 밀까요? 지금부터 바로 들어갑니다. Let's get it. 상처 치료를 빨리 하려고. 자, 선수들이 경기를 뛰다가 다리에 상처가 났는데 그 주변에 털이 있다? 그러면 그 상처가 났는데 더 오래 걸릴 수가 있대요. 왜 그러냐? 다리털의 그 뿌리 부분 있죠? 모낭. 거기에 박테리아들이 집을 짓고 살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 피부에 여러 가지 감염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상처가 더 늦게 낫겠죠. 보니까 과거 맨유에서 뛰었던 필 네빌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리에 털이 있으면 발진이 나고 염증이 생겨서 스타킹을 올려 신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리털을 깔끔하게 민다. 특히 상처가 조금 많이 열렸을 때는 그 주변에 털이 무조건 없어야 된대. 그래서 외과 의사분들이 수술 전후에 환자의 상처 부위 주변을 면도하는 거래요. 감염 예방, 합병증 예방. 그 우리가 군대 갈 때 머리 빡빡 밀잖아요. 그게 단체 생활하니까 위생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만약에 전쟁이 났어. 그러다가 머리 부상을 당했어. 그러면 바로 꼬매고 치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언제 그거 머리 깎고 있냐고. 만약에 머리를 빡빡 안 밀고 막 길게 해가지고 빠마를 했다고 생각해봐. 아우 씨, 숱 개많아. 야 어디야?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선수들도 다리에 털이 많으면 뭐 피부 표면에 난 아주 작은 상처들을 발견하기 어려워지겠죠. 우리도 축구하고 와서 집에서 샤워할 때 보면 언제 다쳤는지도 모르게 상처들이 막 있잖아. 근데 털이 많아서 그걸 못 본다? 큰일나. 선수들은 몸이 생명인데. 그리고 또 다리에 털이 없으면 우리가 상처 났을 때 연고 바르잖아요. 그 연고가 훨씬 잘 먹는데요. 만약에 그 주변에 털이 있다고 생각해봐. 털이 연고를 다 먹어. 마사지 받을 때 덜 아플라고. 자, 축구 선수들은 마사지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 훈련하고 경기하고 나서 빨리 회복하려면 마사지를 많이 받아야 돼요. 그게 근육의 회복 속도에 엄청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자, 근데 그 마사지를 할 때 로션이나 젤 같은 거를 발라서 쭉쭉 민단 말이에요. 근데 털이 있다? 어우, 털이 막 밀리지. 따가워, 뽑혀. 불편하다고요. 그러면 선수들이 마사지를 자주 받고 싶겠어요? 아니지, 도망가지. 그리고 다리털을 밀지 않은 채로 마사지를 받으면 물집같이 아주 작은 부상들을 당할 수 있대요. 그러면 일 주, 이 주 또 훈련을 쉬어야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선수한테 털 그냥 밀자 이렇게 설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마사지 해주시는 분 입장에서도 털이 막 이렇게 있으면 약간 껄끄럽지 않겠어? 그리고 마사지를 할 때 털이 없어야지 일명 속 근육을 만지기 좋대요. 우리나라 프로 선수들이 엄청 신뢰하는 재활 트레이너분의 인터뷰를 보니까 비결이 속근육이더라고. 아주 그 조직 깊숙한 곳을 만져줘야지 회복이 빠르대요. 그분이 만져주면 부상 회복 기간이 막 몇 개월이 짧아져 버려. 근데 털이 있다? 깊은 조직을 만지는데 좀 방해가 될 수가 있대요. 테이핑 뜯을 때 안 따가우려고. 자, 축구 선수들은 발목이나 무릎, 허벅지 같은데 테이핑을 많이 하죠. 그걸 왜 하냐? 부상당하고 나서 복귀할 때 이 관절의 안정성이 아직 회복이 안 돼서 쉽게 다시 꺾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테이핑으로 딱 잡아주는 거야. 관절의 가동 범위를 제한해서 부상을 예방하는 거죠. 근데 경기 끝나고 이 테이핑 뜯을 때 털도 같이 뜯기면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왁싱 같은 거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리에 털을 싹 밀어가지고 그런 불필요한 고통을 줄인다. 물론 보통 선수들이 테이핑을 할 때는 underwrap 테이프라고 얇은 스티로폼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먼저 감은 다음에 그 위에 접착력이 센 테이프로 테이핑을 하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할 때도 있을 거고, 허벅지 같은 경우는 맨살에다가 테이프를 그냥 붙여버리니까 털 미는 게 낫지. 축구용품 착용할 때 덜 불편하려고. 자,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다리에 털이 없어야 스타킹하고 shin guard 신을 때 좀 더 편하대요. 그리고 깔끔하고. 나도 맨날 shin guard 뺄 때 거기에 털 몇 개 빠져있으면 좀 그렇더라고. 그리고 현대 축구의 유니폼, 이너웨어, 태클 팬티 같은 것들이 몸에 굉장히 타이트하게 붙잖아요. 근데 털이 많으면 아무래도 마찰이 있다 보니까 피부를 자극할 수 있다는 거죠. 막 괜히 간지럽고 태클할 때 안 아플라고. 요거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는데 다리에 털이 많은 채로 슬라이딩 태클을 하면 잔디랑 마찰이 더 일어나가지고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 촥 미끄러지면서 털이 뽑힐 수도 있고 그러면 더 아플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천연잔디는 촉촉하고 부드러우니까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인조잔디에서 태클할 때는 털에 영향이 있을 것 같기도 해. 멋있어 보이려고. 자, 요즘 축구 선수들은 운동선수인 동시에 거의 연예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외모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특히 몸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를 원한다고요? 그러니까 다리털을 미는 거야. 왜? 털이 없으면 거기 허벅지의 근육이 더 선명하게 보이거든. Definition이라고 하죠. 촥 갈라져가지고 잘 보여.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게 자기가 섹시하게 보여야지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준타스 이런 데서 광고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축구 선수들은 아무래도 축구화, 축구 양말 이런 제품 광고를 많이 하겠죠. 그러면 다리 쪽이 많이 잡힐 텐데 거기에 털이 많다, 지저분해 보인다? 이거 포토샵으로 다 지울 거야? 어떡할 거야? 미는 게 낫지. 정신적인 준비. 자, 과거에 농구 스타셨고 지금은 예능인으로 활약하고 계시는 서장훈 형님, 그분 말씀 들어보면 옛날에 시합하시기 전에 남들은 모르지만 자기만 아는 의식들, 그러니까 루틴이 엄청나게 많았다고 하죠. 자, 근데 그런 게 다 정신적으로다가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인 거거든요. 루틴을 하나하나 하면서 오늘 시합에 대한 생각, 본인 목표에 대한 생각, 그런 것들을 하면서 집중력을 서서히 끌어올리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축구 선수들이 다리털을 미는 것도 비슷하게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신체적인 준비를 하면서 정신적인 준비도 하는 거지. 그러면 경기장 나갔을 때 어때요? 나 정말 만반의 준비를 했어. 이제 보여주면 돼. 이런 게 은근히 중요해요. 더 빨라지려고. 근데 이거는 사실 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조금 말이 안 될 것 같긴 하죠. 근데 그래도 한번 생각은 해볼 만한 게 사이클 같이 공기 저항에 굉장히 민감한 스포츠들 있죠. 그런 데서는 진짜 빨라지려고 털을 밀더라고요. 이천십사 년에 실제로 연구를 했대요. 털을 민 라이더들이랑 털을 안 민 라이더들이랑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주행을 했는데 털을 민 라이더들, 그러니까 매끈한 라이더들이 평균 칠십 초 정도 빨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영 선수들도 털을 미는 게 유체 역학적으로다가 더 빠르다, 그게 연구로 입증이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수영모를 쓰는 것도 위생적인 이유도 있지만 요거를 딱 씀으로써 머리털에 대한 저항이 없어지다 보니까 더 진다. 그래서 쓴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축구에서 다리털을 민 선수가 더 빠르다? 그러면 뭐 살라는 개느려야 돼. 나중에 한번 누가 연구 좀 해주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축구선수들이 다리털을 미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별 이유 없을 줄 알았는데 나름 합리적인 이유들이 있죠. 근데 재미있는 게 선수들에 따라서는 가슴털도 비슷한 이유로 민다고 해요. 여기 땀 차면 불편하고 냄새나고 괜히 간지럽고 바디로션 같은 거 바르기도 좀 그렇잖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